2022년 12월 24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찬송가 61장입니다. 시편 찬송가 61장 찬양하겠습니다. 시편 27편 7절로 14절의 말씀을 가사로 지어진 시편 찬송입니다. 여호와여 들으시고 응답해 주소서. 내가 부르짖을 때에 긍휼 베푸소서. 주 얼굴을 찾으라고 말씀하신 주여, 내 마음이 주님 얼굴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얼굴 숨기지 마소서. 여호와는 나의 도움 구원의 하나님. 세상에서 내 부모는 날 떠날지라도 주님 날 영접하시고 떠나지 않겠네. 여호와여 주의 길로 날 가르치소서.
원수 나를 훼방해도 인도해 주소서. 내가 사는 이 땅에서 강하고 담대히 여호와를 바랄지라. 은혜의 하나님. 하나님, 출애굽기 <clears throat> 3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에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아멘. 방금 읽은 본문의 말씀과 같이 오늘 본문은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을 슬프게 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읽는 동안, 묵상하는 동안 마음이 슬프고 또 이렇게 답답함도 느끼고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여호와의 사자를 너희 앞서 보내어서 이스라엘을 그 약속하신 그 땅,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앞서서 우리는 금송아지 사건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고 그 계명에 불순종한 백성들, 우상숭배의 죄를 범한 백성들이지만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들여보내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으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시겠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시겠다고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어서 그들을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가지 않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자, 그리고 이러한 말씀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반응을 나타냈을까요? 그리고 그러한 반응을 나타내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명령하시고 또 요구하셨을까요? 자, 오늘 말씀들을 통해서 이러한 요점을 중심으로 해서 본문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1절 상반절의 말씀을 다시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마치 모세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백성들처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모세 너가 인도하여 낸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하고 있을 그때에 모세가 하셨던 말씀하고 동일한 말씀입니다. 우상 숭배를 하고 있던 백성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32장 7절에 네가 모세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노라. 모세 너의 백성이라고 그때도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마음 아프고 뼈에 사무치는 이름을 붙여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슬프고 뼈에 사무치는 이름을 붙여주시는데 그 이름이 바로 3절과 5절에서 두 번이나 불려집니다. 바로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목이 곧은 백성. 여러분, 사실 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하는 이 이름도 하나님께서 이미 우상 숭배를 그들이 하고 있을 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32장 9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이 뻣뻣하다라고 하는 말이 오늘 본문의 곧은이라고 하는 말과 같은 히브리 단어입니다.
자, 그래서 이 뻣뻣하다, 곧은 이 말은 딱딱하다, 완고하다 이 말입니다. 딱딱하다, 완고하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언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계명을 주셨습니다. 자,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은 너무나 곧아 있어서, 너무나 딱딱해서, 그들의 마음은 너무나 완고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가 없었습니다. 목이 곧은 백성이기 때문에 순종할 수가, 복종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타락하고 부패하고 굽어있는 그 성향, 굽어있는 그 기질을 고쳐주려고 하셨는데 그들은 완고했고 아주 고집불통이었습니다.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목이 곧은 것, 또 그 심령이 완고한 것보다 하나님을 더 진노하게 하시는 것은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 꼭 기억해야 됩니다. 목이 곧고 완고한 것보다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하는 것도 결코 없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신명기 10장 16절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성령의 도우심을, 성령의 역사를 간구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완고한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분, 우리의 딱딱하게 굳은 심령을 녹이셔서 부드러운 심령으로 바꿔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진리의 성령님께서 사용하시는 수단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과 기도. 꼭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수단으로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심령에 꼭 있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딱딱하고 완고한 마음이 무너지고 녹아져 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부드러운 심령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봤는데, 자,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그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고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이십니다. 거룩하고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죄인과 죄인과 결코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불순종하는 자와 결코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완고한 자와 함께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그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자, 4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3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4절에 보니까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라고 했습니다. 자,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앞서서 하나님 편에 있는 자 누군가 나오라 라고 하는 모세의 부름에 레위 자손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 레위 자손들이 칼을 차고 3,000명, 우상숭배자 3,000명을 죽였습니다. 자, 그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했다라는 기록은 없습니다. 3,000명이 죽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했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시겠다, 함께 올라가지 않으시겠다라는 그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퍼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방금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습니다. 어떤 약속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여보내시겠다고 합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줄곧 향해 가던 곳이 그곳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됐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그들은 슬퍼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왜 슬퍼합니까? 그리고 왜 슬퍼해야 됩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겠다는 그 말씀에, 이 말씀을 대하는 오늘 우리들의 심정이 왜 슬퍼해야 됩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올라가지 않으신다면 그 땅은 더 이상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는데 어떻게 더 이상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더 이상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없을 뿐더러 그곳에 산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없이. 그리고 하나님 없이는 그 땅에 살아도 아무런 기쁨이 없는 땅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으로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자가 가장 슬퍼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죄인을 떠나신다는 사실입니다. 진정으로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죄인으로 하여금 떠나신다, 죄인으로부터 떠나신다는 그 사실이 너무나 슬픈 겁니다. 진정한 회개이기 때문에. 여러분 또 어떻습니까? 진정으로 회개하는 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 가장 슬퍼하는 것도 하나님이 죄인을 떠나신다고 하는 것이지만 가장 두려워하는 것도 바로 하나님께서 죄인을 떠나신다. 죄인과 함께 하지 않으신다. 곧 나를 떠나신다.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신다. 라는 그 사실이 가장 두려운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거보다 더 큰 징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로부터 떠나시는 것, 그보다 더 큰 징계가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슬프고 가장 두려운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고 나로부터 떠난다는 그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면 진정으로 회개하고 슬퍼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슬픔, 진정으로 회개하는 것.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 5장 4절 말씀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죄인을 떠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슬퍼하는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명령하십니까? 5절 말씀에 보니까 장신구를 떼어내라 라고 말씀합니다. 장신구, 단장하기 위해서 몸에 붙이는 그런 장신구를 떼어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장신구를 떼어내라고 말씀합니까? 꾸미는 것 자체가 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장신구를 떼어내라고 하는 것은 슬퍼하는 것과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심령이 슬퍼하는데, 애통하는데 자기의 외모를 단장하기 위하여 장신구를 다는 것, 이것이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떼어내라고, 장신구를 떼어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항상 기뻐하라. 그리스도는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무엇으로 기뻐합니까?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우리가 얻은, 우리가 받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겁니다. 기뻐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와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얻게 된 그 쓴 열매들, 그 쓴 결과들, 그리고 여전히 우리에게 있는 그 연약함, 이러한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슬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슬픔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표현되고 나타나야 하는 겁니다.
죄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그 슬픔의 모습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장신구를 떼어내야 하는 것이겠죠. 목사님, 그러면 귀걸이도 입술도 바르면 안 됩니까? 자, 그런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바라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바라는 자에게 어울리는 그런 신앙과 자세, 죄에 대하여 깨어있고 죄와 싸우고 죄를 미워함으로 혐오함으로 떠나고 또 경건한 실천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표현되고 나타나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 맺으러 갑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가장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가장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고 슬퍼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어떻게 행하실까? 혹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지 아니하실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어떻게 하나? 그것을 가장 슬퍼하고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죠. 여기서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니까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한 구원, 이런 거 얘기한 그런 때가 아닙니다. 좀 그런 맥락이 아닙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시는 것을 가장 슬퍼하고 두려워해야 되는가? 그 이유는 이것이 가장 크고 무서운 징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어떠함을 더욱 깊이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베푸신 그 은혜가 무엇이고, 그리고 나의 존재가 어떠했고 은혜를 받은 나의 존재는 어떠한가 라고 하는 것을 더욱 깊이 깨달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의 말씀에 더욱 청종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주 안에 복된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의 심령과 삶에 풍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너무나 슬픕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관계 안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함으로 하나님께 범죄했던 그 백성들에게 여전히 하나님은 진노하고 계시고, 그래서 비록 그 언약을 기억하사 조상들과 맺으신 그 언약의 약속을 기억하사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여보내긴 하시겠지만 나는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왜 이리도 슬픈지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장 슬프고 두려운 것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는 것. 하나님, 우리가 어둠과 흑암에 앉아있을 때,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을 때 우리 이거 경험했습니다. 죄 가운데 있을 때, 빠져있을 때 이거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자비를 베푸셔서 우리를 불러주심으로 빛의 비침을 비춰주신 것, 이거 너무나 큰 은혜인데, 그때 하나님이 떠나 있다는 거 그걸 알면서도 여전히 그런 두려움 없이 그것을 슬픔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것들을 행하며 경건한 삶을 살고 있지 않는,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하여 애쓰고 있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정말 그것이 더 슬픕니다. 우리의 모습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죄에 대하여 슬퍼하고 또 죄에 연약한 우리의 여전한 그 연약한 기지들을 슬퍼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가운데 깨어있게 하시고 또 죄와 싸우게 하시고 죄에서 떠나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래서 경건한 실천적 삶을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고 표현하는 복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주의 백성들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베푸시는 은혜와 축복 가운데 머무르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